할렐루야. 이천이십일 년도 십이월 이십오일, 이십이일 어, 새 아침이 밝아오고 있습니다. 이 아침에도 주님께서 주시는 은혜와 사랑이 넘치는 오늘 되길 원합니다. 어, 이 삶의 첫 시간에 우리의 믿음을, 우리의 신앙을 주님께 고백합니다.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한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신 것과 몸이 다시 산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찬송가 백십오 장 기쁘다 구주 오셨네. 찬송가 백십오 장 기쁘다 구주 오셨네 찬송하겠습니다.
기쁘다 구주 오셨네. 만백성 맞으라 온 교회여 다 일어나 다 찬양하여라 다 찬양하여라 다 찬양 찬양하여라. 구세주 탄생했으니 다 찬양하여라. 이 세상에 만물들아 다 화답하여라 다 화답하여라 다 화답 화답하여라. 온 세상 죄를 사하려 주 예수 오셨네. 죄와 슬픔 몰아내고 다 구원하시네 다 구원하시네 다 구원 구원하시네. 은혜와 진리 되신 주 다 주관하시니 만국 백성 구주 앞에 다 경배하여라, 다 경배하여라, 다 경배 경배하여라.
아멘. 빌레몬서 일 장 십칠 절에서 이십오 절, 빌레몬서 일 장 십칠 절에서 이십오 절 말씀을 통해 이 아침에도 오늘을 살아갈 은혜와 지혜를 얻기 원합니다. 빌레몬서 일 장 십칠 절로 이십오 절 말씀 우리 함께 화면을 보시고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네가 나를 동역자로 알진대 그를 영접하기를 내게 하듯 하고 그가 만일 내게 불의를 하였거니와 내게 빚진 것이 있으면 그것을 내 앞으로 계산하라. 나 바울이 친필로 쓰노니 내가 갚으려니와 내가 이외에 내 자신이 내게 빚진 것은 내가 말하지 아니하노라. 오 형제여, 나로 주 안에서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얻게 하고 내 마음이 그리스도 안에서 평안하게 하라. 나는 네가 순종할 것을 확신함으로 네게 썼노니 네가 내가 말한 것보다 더 행한 줄 아노라. 오직 너는 나를 위하여 숙소를 마련하라. 너희 기도로 내가 너희에게 나아갈 수 있기를 바라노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와 함께 갇힌 자 에바브라와 또한 나의 동역자 마가, 아리스다고, 데마, 누가가 문안하느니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 심령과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이정명 작가의 소설 뿌리 나무, 깊은 나무라는 책이 있습니다. 이 책은 조선의 사 대 왕이었던 세종대왕, 그가 한글 창제를 어떻게 하였는지에 대하여 기록되어 있는 우리 반은 팩트고 반은 픽션인 그런 소설입니다. 이 책의 내용을 읽으면 세종대왕이 어떻게 한글을 만들었는가에 대한 내용뿐만 아니라 장영실, 왕이었던 세종대왕의 가장 친한 친구였던 장영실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장영실의 아버지는 상해 지역에 살던 중국인으로 우리 조선에 귀화한 사람입니다.
장영실의 어머니는 관청에서 일하는 노예로서 어떤 권리도 어떤 권세도 없었던 가장 낮은 불가촉 천민과 같이 여김을 받던 사람입니다. 그들에게서 태어난 장영실, 따라서 지혜롭고 힘들고 지혜롭고 또 힘있고 능력 있는 그였지만 그 신분의 벽에 가로막혀 그가 가지고 있던 지혜와 과학기술들, 또 그가 할 수 있었던 많은 일들을 하지 못할 때 그 벽을 뛰어넘어 그를 불러준 사람이 바로 세종대왕이었습니다. 신분의 벽, 또 여러 가지 벽, 나이의 벽 등 많은 것들이 있었지만 세종대왕은 그를 친구로 삼아 그와 함께 많은 일들을 하였습니다. 사도 바울은 그의 동역자였던 빌레몬, 골로새 교회의 지도자였던 빌레몬에게 그의 종 오네시모에 대하여 편지를 보냅니다. 오네시모는 빌레몬에게서 도망친 노예였지만 복음을 접한 이후에 신분의 벽을 넘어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며 가택연금 중인 바울과 함께 복음을 전하는 일에 동참하고 있습니다. 오네시모도 빌레몬도 바울도 이제 한계를 뛰어넘어 새로운 도전이 필요합니다. 벽을 뛰어넘어 새롭게 자기를 가로막고 있는 많은 것들로부터 새로운 시작을 해야 됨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빌레몬처럼 오네시모처럼 세상이 만든 벽, 내가 만든 한계를 뛰어넘어 이제는 하나님의 일을 어떻게 감당할 수 있을까? 복음을 구름판 삼아 더 높이 세상을 향하여 더 멀리 하나님 나라를 향하여 나아갈 수 있는 것이 무엇인지에 대하여 함께 생각해 보겠습니다. 오네시모와 빌레몬은 어쩌면 그들 속의 신분과 또 오네시모가 그 주인이었던 빌레몬을 도망쳤기 때문에 그들 속에는 큰 벽이 존재했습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은 오네시모를 자신의 동역자로 삼기 위하여 자기 마음대로 하지 아니하고 이 벽을 오네시모도 또 빌레몬도 뛰어넘도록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초대교회의 지도자로서 그만의 특권이 있지만 그는 그 특권을 쓰지 아니하고 상대방을 설득하고 또 그 상대방이 일방적인 피해를 보지 아니하고 자신이 그 모든 대가를 치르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 십팔 절 말씀에 보면 사도 바울은 혹시라도 빌레몬에게 이야기하는데요. 그 오네시모가 빚이, 빚진 것이 있으면 그것을 그가 계산하겠다고 십구 절에도 내가 갚으려니와 라고 말하면서 그냥 말과 그냥 생각으로만 오네시모와 또 빌레몬의 벽을 넘어서게 한 것이 아니라 그 벽을 뛰어넘는 일에 있어서 희생을 치르고 대가를 치르고 그 모든 일에 대하여 두려워하지 않겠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네시모의 벽 그리고 빌레몬의 벽을 넘어서게 하기 위하여 대가를 치루어야 함을 이야기하며 빌레몬에게 빈손으로 보내지 아니하고 오네시모도 아무것도 하지 않게 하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그 모든 것들을 이룸에 있어서 자기의 희생을 치르게 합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셔서 하신 말씀 중에 하나는 다 이루었다라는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신포도주를 받으신 이후에 다 이루었다 하시고 머리를 숙이니 영혼이 떠나가시니라. 그의 영혼의 마지막 말 다 이루었다라는 뜻은 상업적인 용어로서 내가 모든 것을 다 갚았다라는 것. 말로만 사랑한다고 말씀하지 아니하시고 말로만 우리에게 벽을 뛰어넘으라고 말씀하지 아니하시고 그분이 낮고 천한 이 땅에 오시며 참사람으로 살아가시는 치욕과 또 비하를 경험하시고 실제로 십자가에 자신을 죽이시면서까지 희생양 되시고 그 모든 값을 치르셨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에게 있는 벽을 혹은 여러분들이 돕고 섬겨야 되는 이들에게 있는 벽을 뛰어넘게 하기 위하여 어떤 희생을 하고 있습니까? 오늘 우리 앞에 있는 벽, 우리 앞에 있는 한계를 뛰어넘기 위하여 어떤 노력을 하고 있습니까? 우리는 우리에게 있는 벽, 우리에게 있는 한계를 뛰어넘기 위하여 예수님처럼 다 이루는, 내게 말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희생하는, 바울처럼 그 모든 값을 지불하는 그 일들을 해야만 합니다. 한계를 뛰어넘기 위하여 여러분들은 희생과 노력, 대가를 치르기를 주저하지 않아야만 합니다. 우리 앞에 어떤 벽이 있습니까? 그 벽을 넘든지 혹은 부수든지 하기 위하여 우리가 무엇을 해야 합니까?
혹시 여러분들 관계의 어려움을 겪고 있다면 자존심을 내려놓으십시오. 스스로에 대한 절망 때문에 다 포기하고 싶은 마음이 계시면 그 두려움의 벽을 깨기 위하여 주님 손을 붙잡는 기도를 하십시오. 우리가 넘어야 할 벽이 있다면 하나님 앞에 한 발 더 나아가는 헌신을 하십시오. 우리가 행해야 할 일이 있다면 포기하지 아니하고 반드시 실천해 보십시오. 힘들어지고 어려워지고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마땅히 그 벽을 넘어서기 위하여 내 앞에 내가 도저히 할 수 없는 것들이 있어서 나를 괴롭히고 있을 때 희생의 대가를 치르기를 두려워하지 마시고 그 희생은 피 흘림으로 끝나지 아니하고 반드시 영광의 상처로 주님께서 바꾸어 주신다는 것을 믿으며 오늘도 담대하게 주의 복음을, 주의 말씀을 내 삶에 기억하여 희생과 대가를 치르는 일에 헌신하시는 여러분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생명의 면류관은 거저 주었지만 그 면류관을 쓴 사람의 생활, 삶은 철저하게 헌신되어야 된다는 것, 그것을 기억하시며 오늘도 여러분 앞에 있는 어려움들, 벽들을 깨기 위하여 무엇을 해야 될지 결단하고 그것을 주님 앞에 가지고 나아가는 믿음의 사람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사도 바울은 빌레몬에게 오네시모를 용서하고 사랑받는 형제로 여기도록 이야기합니다. 그들 속에는 많은 벽이 있었잖아요. 빌레몬은 주인, 오네시모는 종이었고요. 또 오네시모가 도망감을 통해 빌레몬에게는 많은 재산상의 어려움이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빌레몬에게 오네시모를 용서하고 사랑받는 형제로 여기는 바울의 권면에는 실생활에서 작은 일부터 실천하게 합니다. 오네시모가 기쁨이 되게 하고 그리스도 안에서 평안하게 하고 숙소를 마련하고 기도하게 해달라는 것은 어쩌면 기본이 되는 것입니다. 먼저 무조건 오네시모를 용서하라고 하지 아니하고 작은 일부터 실천하라고 이야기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 이십일 절에 보면 그러한 내용이 나옵니다. 빌레몬에게 바울은 내가, 빌레몬이 바울이 말한 것보다 더 행할 줄을 아노라.
애초부터 모든 것들을 다 용서하고 모든 것들을 다 공급하라고 말씀하지 아니하고 바울이 말한 작은 것들을 실천할 때 오네시모를 용서할 수 있고 오네시모와 사랑의 관계가 될 수 있다라고 말합니다. 큰 일부터 하라고 말씀하지 않고 먼저 작은 일부터 시작하라고, 그리고 그 작은 일을 하나하나 시작할 때 오네시모와 그리고 빌레몬 속에 있는 큰 벽을 넘어 빌레몬은 노예를 빼앗겼다, 잃어버렸다라는 좌절감을 넘어 오네시모는 평생토록 자신이 피해준 사람들에 대한 죄책감을 넘어 서로가 다 하나님의 사람으로 서로가 다 하나님의 일들을 감당할 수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열정 있는 끈기, 그것을 바울은 요구하며 빌레몬에게 작은 것부터 하나하나 포기하지 아니하고 좌절하지 아니하고 계속 시작할 때, 계속 도전할 때 마침내 하나님이 원하시는 가장 큰 일들을 완성할 수 있음을 이야기합니다. 우리에게 열정 담긴 끈기, 영어로는 그릿이라고 하는데요. 근성과 끈기가 있습니까? 이 근성을 기르는 방법은 내 삶 속에서 할 수 있는 작은 일부터 실천하는 것입니다. 작심삼일이라고 말하는 세상 속에서 우리는 그 작심삼일을 계속해서 반복할지라도 작은 일들을 계획하고 그 일들을 하나하나 이루어가는 것, 한순간에 큰 변화를 바라지 마시고요. 기쁨과 평안을 얻기 위하여 생기는 영적 근상, 근성들을 바라보며 작은 일들 하나하나 해나가며 하나님 안에서 주님께서 역사하심에 도우심의 성취감을 맛보는 여러분과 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목숨을 예수님을 위해 내어드리겠다 큰 결단하시는 거 참 감사합니다. 내 모든 것들을 바쳐 주님께 헌신하겠다라고 여러분의 인생을 드리는 거 감사합니다. 그러나 그 드림이 여러분의 인생을 바꾸지 않습니다. 그 드림이 여러분 앞에 있는 벽을 넘어설 수 있게 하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를 위하여 작은 것 하나라도 실천해 나가는 것, 그 실천들이, 그 근성들이, 그 그릿들이 쌓여갈 때 우리의 인생 앞에 있는 어떤 큰 벽이라도 넘어설 수 있다는 것. 여러분, 성경 말씀 하루에 세 장씩 읽기로 하셨는데 연말에 잘 읽고 계신가요? 여러분, 그런 작은 도전이 필요합니다. 어떤 일이든 결정하기 전에 이십 초 동안 기도하기.
여러분, 내 마음대로 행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뜻을 묻고 구하는 시간을 갖는 것. 형제와 가족들과 기도의 제목 나누고 서로를 위하여 기도해 주는 것. 나라와 민족을 위한 기도를 시작하고 그 작은 시간이라도 나라와 민족, 땅끝까지 주의 복음이 전해지기를 기도하는 것. 그 일들이 하나하나 여러분의 삶의 벽을 넘게 되는 계단이 된다라는 것. 한 번에 큰 일은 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한 번에 큰 일을 하게 될 때 그 일들은 오히려 우리 인생에 상처가 될 수 있고 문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작은 일 하나하나 그 일들을 감당할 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기대하신 것보다 더 큰 일을 할 수 있음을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너무 크고 어려운 일을 준비하지 마십시오. 작은 일에 도전하며 그 작은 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를 누리며 열, 열정적이고 끈기를 가지고 더 위대한 일을 시도하는 여러분과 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마태복음 말씀에 뭐라고 나옵니까? 착하고 충성된 자는 작은 일에 충성한 자입니다. 많은 것들을 맡기시기 전에 작은 일을 충성하는 여러분들에게 하나님께서는 함께 하시며 그리고 마침내 우리에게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케 하신다라는 걸 우리가 함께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아침에도 우리가 정말 작은 일에 충성할 수 있도록 결단하며 나가는 여러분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빌레몬에게 보낸 편지에서 사도 바울은 희생 치르기를 주저하지 말라고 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 위에서 나를 위하여 죽으셨듯이 나도 주님께, 주님의 손에 붙잡힌 나도 내 작은 헌신을 하는 오늘 될 수 있도록, 그리고 큰 일부터 위대한 일부터 하겠다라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잠시 기도하기, 한 장이라도 성경 읽기, 믿음의 사람들과 교제하기 등 작은 일부터 충성하여 우리의 모든 것들을 주님께 드리는, 그리고 우리 앞에 있는 그 벽을 넘어서기 위하여 작은 일을 충성하는 열정적인 끈기를 가진 여러분과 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시간 우리 함께 찬송하며 나아갑니다. 큰 일을 한 번에 할 수 없습니다. 믿음에 믿음을 더하여 합니다. 오늘 믿음에 믿음 위에 더하여 찬양하며 주님께 내 인생을 맡겨드리는 지혜를 간구하기 원합니다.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어두운 침묵 속에서도 난 믿네. 능하신 내 주님 일하고 계심을 보이지 않아도 들리지 않아도 약속하신 대로 행하고 계시네. 하지만 그리 아니하셔도 믿네. 선하신 내 주님 나 사랑하심을 나 바란 그대로 이루어지지 않아도 기쁘신 뜻대로 예비해 두셨네. 믿음에 믿음을 더하여 주님의 크신 손 붙들리 나들의 고백은 주 사랑합니다. 마침내 주 얼굴 볼 때에 그 품에 가득 나 안기리. 나들의 고백은 주 사랑합니다. 주 사랑합니다. 어두운 침묵 속에도 침묵 속에서도 난 믿네. 능하신 내 주님 일하고 계심을 보이지 않아도 들리지 않아도 약속하신 대로 행하고 계시네. 하지만 그리 아니하셔도 믿네. 선하신 내 주님 나 사랑하심을 나 바란 그대로 이루어지지 않아도 기쁘신 뜻대로 예비해 두셨네. 믿음에 믿음을 더하여 주님의 크신 손 붙들리 나 드릴 고백은 주 사랑합니다. 마침내 주 얼굴 볼 때에 그 품에 가득 나 안기리. 나 드릴 고백은 주 사랑합니다. 믿음에 믿음에 믿음을 더하여 주님의 크신 손 붙들리. 나 드릴 고백은 주 사랑합니다. 주 얼굴 볼 때에 그 품에 가득 나 안기리. 나 드릴 고백은 주 사랑합니다. 믿음에 믿음에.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의 자리로 나아갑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시고 큰 일 도전하지 마시고요. 작은 일부터 주님이 기뻐하시는 일들 실천하는 우리 될 수 있도록, 또 수요일은 싱가포르와 열방을 위하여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이 땅에 가득한 물질만능주의 사라질 수 있도록, 또 대한민국이 위로받고 예수 그리스도의 소망만 가질 수 있도록.